자, 그린 주변에서 10m, 20m에서 어프로치하는 방식이 이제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을 텐데, 클럽을 하나 가지고 조절하는 스타일이 있고, 뭐 클럽을 여러 개를 쓰면서 조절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르쳐 드릴 거는 굳이 채를 여러 개 쓰지 않아도 뭐 52도가 됐든 58도가 됐든 어느 클럽으로 치셔도 상관없으니까, 저는 사실 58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저는 지금 58도로 해서 보여드릴 거예요. 58도로 해서 보여드릴 건데, 그냥 일반적인 칩 샷을 한다 그러면 공위치 가운데 놓은 상태, 왼쪽, 그 다음에 스윙을 어차피 10m, 20m 내로 한정을 했기 때문에 스윙을 굳이 막 크게 해서 치려고 하실 필요도 없고 몸을 많이 써서 치실 필요도 없어요. 이 상태로 가운데 두고 친 셋업 잡으신 상태에서 그냥 편하게 몸이랑 같이 회전해서 요 정도까지만 온다고 생각하셔도 되고, 이만큼 왔다가 지나가는 느낌. 그러면 한 뭐 캐리가 10에서 15 사이 떨어지고 런이 5에서 뭐 7m 정도 구를 수 있어요. 이런 느낌하고, 그 다음에 러닝 어프로치. <clears throat> 아까는 공을 가운데 두었다 그러면 얘는 오른발 쪽에 이렇게 둘 거예요. 그러면 58도인데 52도나 피칭이 되는 것처럼 효과를 받을 수 있어요. 이 상태에서 손이 핸드 퍼스트가 이만큼이 더 많이 돼 있죠? 그러면 저는 치고 나서도 손이 더 앞에 먼저 나가 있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게끔 연습을 시켜드려요. 왜냐면 이렇게 해야지 내가 손목이 풀려서 top ball을 치거나 아니면 공이 뜨는 걸 좀 방지를 해요. 뜨게 되면 사실 러닝 어프로치 하려고 했는데 떠서 가면은 런이 발생이 줄어들잖아요. 그러면 공략하기가 어려워지니까 오른발에 둔 상태에서 손 위치가 낮게 계속 유지해서 지나가는 느낌. 이렇게 해주시면 러닝 어프로치도 쉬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공을 왼발에 두고 치는 거예요. 근데 왼발에 놨는데 이 상태에서 내가 손을 이렇게 똑같이 핸드 퍼스트 한다고 해서 이만큼 나가버리면 왼발에도 두고 치는 의미가 없어져요. 이렇게 되면 아까 가운데 놨을 때랑 비슷한 효과가 생기니까 이 상태에서 손은 약간 나는 공보다 뒤에 있다는 느낌이 들어도 상관이 없어요. 손 위치가 공보다 뒤에 있다는 느낌이 들어도 되니까 이렇게 두신 상태에서 클럽이 지나간다고 생각하게 되면 특별하게 내가 띄우려고 하지 않아도 공이 더 잘 뜨고 런은 그만큼 줄어들 거예요. 그러면 58도를 치지만 실제로는 60도를 치는 것과 같은 느낌의 효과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훨씬 더 많이 뜨고 런은 적게 발생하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주변에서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잖아요. 런을 많이 발생을 시켜서 굴려서 칠 수 있다라 그러면 사실 러닝 어프로치가 가장 쉬워요.
러닝 어프로치가 가장 쉽기 때문에 공간이 앞에 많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 더 굴려서 치는 거를 좀 하시는 게 스코어를 내는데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공간이 좀 좁다, 그리고 너무 내리막이다, 그럴 때는 가운데 놓고 치거나 왼쪽에 놔서 런을 조금 발생을 줄이는 방법으로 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어프로치를 하시다 보면 조금 더 파를 할 수 있는 찬스들이 더 많아지실 거예요.
그런데요, 프로님, 아마추어 분들이 클럽 하나 가지고 왼쪽에다 놓고 오른쪽에다 놓고 할 때 그걸 다 할 수 있을까요?
나는 볼위치만 바꾸는 거라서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진 않는데,
저는 약간 반대인 게, 저는 이제 필드 레슨 가거나 이렇게 레슨할 때 어프로치 하고 어프로치 하나만 막 들고 가시는 분들한테 되게 뭐라고 막 하거든요. 그 하나 가지고 가서 그걸로 해결 다 하실 수 있으세요? 라고 말씀드려요. 왜냐면 아마추어들은 연습 안 하잖아요. <laughs> 어프로치 연습 연습장에서 하루에 얼마나 하세요? 보통 뭐 몸 풀 때 뭐 2, 3분?
그치, 조금밖에 안 하시지.
끝날 때 좀 힘들면 또 한 2, 3분? 정말 뭐 10%도 안 하세요. 자기 연습량에. 그러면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공 오른발에다 두고 치는 요 어프로치 이거 하나만 갖고 있는데 채 하나 들고 갔는데 가서 공이 띄워야 되면 어떡해? 굴려야 되면 어떡해? 그래서 저는 꼭 두 개, 뭐 많이 가져가면 세 개 가지고 본인이 뽑아가셔야 해요. 캐디님 무거우니까. 그래서 두세 개 가지고 가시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그 오른발에다가 놓고 체중 왼쪽에다 둔 상태에서 하는 이 어프로치를 굴려야 되면 샌드, 채만 바꾸는 거예요. 그리고 굴려야 되면 피칭 웨지나 A, 띄워야 되면 샌드, 이렇게 해서 클럽만 바꿔서 같은 상황에서 치는 어프로치를 추천을 많이 드려요. 연습도 안 했는데 가가지고 내 하지도 않던 어프로치 왼쪽에다 놓고 이렇게 치면 아마추어가 될까요?
근데 저도 그래서 채를 여러 개 갖고 오라 말씀을 드리는데 안 가져가시는 분들도 많고 채마다 부담스러워하는 게 좀 있으시더라고.
<laughs> 네, 안 가져가시는 고집 있으신 분들 있으세요. 맞아요. 아, 그럼, 네, 맞아요. 그런 분들도 좀 있기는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뭐 취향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연습을 좀 많이 해서 가능하다고 하면 한 클럽 가지고 여러 가지 연습을 해보면 좀 다양성도 생기고 뭐 좀 두려움도 없어질 수 있지만 내가 지금 100개다. 100개 치시는 분들은 어프로치 몇 개 할까요? 한 홀에 한 번만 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. 두 번, 세 번 하실 수 있는데 그런 정도의 수준이다 라고 한다고 하면 저는 두 개, 세 개 들고 가셔서 조금 부지런히 요렇게 샌드로 내지는 A로 피칭으로 좀 여러 가지 클럽을 가지고 상황은 내가 치는 건 똑같아요. 클럽만 바뀌는 거예요. 저희가 지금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어요. 클럽 하나로 공 위치를, 또 그 여러 개 클럽으로 한 위치에다 두고 치는 거 두 가지 방법, 어떤 게 옳고 좋다 뭐 이런 게 아니고 둘 중에 내한테 맞는 게 어떤 건지를 조금 생각하셔서 선택하셔서 연습해 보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